안녕하세요, 문종업입니다.
와! 종업아!
네, 여러분, 저의 네, 저의 첫 번째 단독 콘서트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<laughs> 네, 정말 처음에 처음이에요, 그렇죠, 여러분?
네.
아, 네, 되게 반가운 얼굴들이라 좋네요. 네.
좋아요.
네, 단독 콘서트를 이제 늘 이제 꿈꿔왔었는데 이렇게 준비를 하면서 많이 싱숭생숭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또 여러분들과 이 콘서트로 만나는 날을 굉장히 기다렸거든요. 그렇죠?
네.
네, 이제 항상 조금 이제 막 무대도 보고 이제 뭐 팬사인회에서도 많이 보고, 네, 되게 많은 스케줄에서 이렇게 보면서 어떻게 보면은 제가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고 싶었던 모습은 오늘 항상 콘서트에서 보여드릴 수 있을 거라는 생각에 늘 기다려왔고 준비한 콘서트니까 오늘 편하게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아, 그리고 오늘 또 이제 온라인 생중계 있는 거 아시죠, 여러분?
네.
네, 온라인 생중계 스테이지와 케이브콘에서 지금 생중계 또 하고 있어가지고, 네, 저기 카메라와 아마 저기 카메라 그리고 아마 저기 카메라까지, 네, 아마 지금 생중계가 되고 있을 텐데, 안녕하세요, 여러분. 네, 또 멀리서나마 이렇게 온라인으로 응원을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, 거긴 좀 따뜻한가요?
<laughs>
많이 춥죠, 여러분? <laughs> 네, 다들 근데 여기 덥네요, 그렇죠?
네.
저만 더운 게 아니었군요. 네, 저는 춤춰서 좀 더운데 더워요? 여기 히터 좀 줄여주세요. 아까 대기실에서 물어보니까 중앙난방이랑 한 번에 다 줄여야 된다 했는데 괜찮으시면 혹시 줄여주셨으면 좋겠고요.
네.
네, 이번 콘서트 제목 여러분 다 아시죠?
네.
네, 바로 Something Comes Up이라는 타이틀이에요. 네, 이 Something Comes Up은 네, 왜 Something Comes Up이냐? 네, 지금부터 설명을 드릴 건데, 네, 저를 <laughs>